강렬한데요. 네, 우리 허민정, 아, 소속사 식구들 같은데요. 네. <laughs> 자, 전혜빈 씨 왼쪽 끝쪽. 어, 멋집니다. 서서히 정면을 봐주시고요. 그리고 네, 정면. 그리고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우리 전혜빈 씨도 프로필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? 멋지게 허민정 변호사. 아, 좋습니다. 왼쪽 끝쪽 정말 그 강렬한 레드 의상과 너무나 잘 어울리는 포즈인데요. 정면도 봐주시고요. 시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어, 멋집니다. 하트도 한번 가볼까요? <laughs> 왼쪽입니다. 서서히 중앙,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쪽 끝쪽입니다. 아주 다채로운 포즈를 해주셨어요. 전혜빈 씨 잠시 모실게요. 감사합니다. 조심해서 내려가시고요. 자, 이번에는 투샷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극과 극 케미스트리로.
근데 에스콰이어가 되게 변호사들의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 관한 사랑에 대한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. 사랑 때문에 싸움이 나오, 나고 어떠한 사건들이 생기고, 근데 그런 것들을 얼마나 세심하게 매만져줄 수 있는지를 전 좀 드라마를 통해서 많이 배웠거든요. 그래서 각자의 역할들이 있지만 그 어, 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조금 여러 가지 생각들이 다시금 어, 생겨난 계기가 됐고요. 그리고 정말 어, 사랑에 대한 생각들을 굉장히 다시 깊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드라마였던 것 같아요. 음. 그 오랜만에 좀 작년에는 단막극으로 자, 짧게 인사드렸는데 어, 에스콰이어도 거의 그 단막극을 찍은 것만큼 굉장히 짧은 기간에 저희가 촬영을 끝냈거든요. 저희가 현장을 가도 단 한 번도 뭔가 시간의 오차가 없이 감독님께서 굉장히 스태프분들과 또 이제 배우분들 분들을 배려를 많이 해주셔갖고 정말 이렇게 촬영해도 촬영이 되는구나 이런 굉장히 놀라운 현장을 경험을 했었고요. 그래서 굉장히 어 뭔가 되게 짧은 봄방학이 끝난 것 같은 그런 기분으로 드라마가 마쳐졌어요. 그러면서 이런, 이번 작품에 임하면서 굉장히 매일매일 설레고 즐거운 그런 마음으로 현장에 임했고 어, 오랜만에 복귀를 했다라는 생각이 별로 안 들었어요. 그만큼 어, 모르겠어요. 정신없이 또 시간들이 많이 지나갔던 것 같아요. 굉장히 즐겁고 많은 배우분들이랑 또 호흡 맞출 수 있어서 정말 즐거웠고, 또 제가 이 캐릭터에 좀 매료됐던 게 앞으로 좀 후반에 나오게 될 민정이 캐릭터가 굉장히 다채로워요. 과거의 이야기가 조금 나오면서 저희 여러 가지 모습들이 또 비춰지거든요. 근데 이걸 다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 과거의 모습부터 이렇게 변해오는 그런 저의 나름대로 제 캐릭터의 성장기를 이렇게 보여드리는 시간들이 올 건데, 저를 보고 이제 많은 여성분들이 어, 아직 늦지 않았어라는 그런 어, 마음의 결정을 하실 수 있게 되지 않을까, 그런 공감을 좀 사게 되지 않을까, 그런 기대로 지금 제가 나온 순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
네, 공감과 응원을 예, 선사할 캐릭터인 것 같아요.
<laughs> 네.